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6월 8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네, 오늘은 로마서 6장인데요. 네, 로마서 5장에서는 그 대표성의 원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죠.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것이 우리의 죄를 다 사하는가에 대한 대답으로서 그 첫째 아담이 있는데, 첫째 아담이 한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듯이 한 사람이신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의롭게 될 길이 열렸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로마서 6장에서는 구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세례를 가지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세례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있죠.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고 하면 이거를 따로 한번 설명을 아예 해야 되는데, 그렇죠? 네, 그래도 6장 이거 설명을 해야 돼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가 받는 존재죠. 근데 사단과 죄와 율법, 사망에 원래는 지배를 받았었어요. 이 영향력 안에 여기서 이야기하는 법 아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법 아래 있거나 은혜 아래 있는 것. 여기는 은혜, 여기는 법. 예. 그리고 전에는 어디 있었냐면 이 사단의 이 죄의 법의 지배를 받았어요. 율법의 지배를 받았어요. 그래서 죽어 있는 자였죠. 죽어 있는 자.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우리의 상황 가운데 누가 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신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셨어요. 원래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어져 있었는데 그곳으로 누가 들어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깨어진 관계를 넘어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십자가에서 죽고 우리와 함께 연합되어져서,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합이라고 얘기를 해요. 연합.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함께 그분과 함께 죽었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그분이 죽었다라는 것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율법으로 우리가 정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검사가 법을 가지고선 이 죄인을 고소를 한단 말이에요. 당신 이런 죄를 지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이 어떻게 되세요? 심판을 받으셨죠. 그렇죠? 심판을 받으시고 거기서 판결을 받기를 사형이라고 되어졌어요. 그래서 사형에 대한 그 형벌을 예수님이 직접 받으신 거죠. 그것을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져서 예수님과 우리를 동일시 여기셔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대신 심판을 받으시고 대신 판결을 받으시고 내가 받아야 되는 그 사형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형벌을. 이게 대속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법 아래 있다라는 것은 뭐냐면 아직 판결을 받기 전인 거죠. 아직 그 형벌을 받기 전인 거죠. 지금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그런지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라고 얘기하는데 그 예전에는 이 법 아래에 있었고 죄 아래에 있었고 사단의 아래에 있었고 사망의 아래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망이 주는 두려움을 온전히 내가 그냥 감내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냥 두려움에 벌벌 떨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죠. 이 법의 지배를 받고 있었죠. 죄의 지배를 받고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구원하신 것이 어떤 방식이냐면 그분이 우리들을 대신해서 심판을 받고 판결을 받고 사형을 받고 형벌을 받으신 거예요. 어떤 죄로 말미암아 형벌을 받게 되어지면 이미 형벌을 받게 되어진 그 죄에 대해서는 이제 더 이상 논의할 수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과 함께 죽었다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다라는 것은 그분과 함께 우리가 죽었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실제는 뭐냐면 우리의 죄된 우리의 옛몸, 죄인된 우리는 옛사람이라고 하죠. 예. 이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과 함께 연합되어져서 우리가 함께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그리스도가 장사된 지 3일 만에 어떻게 해요? 다시 살아나셨죠. 함께 살아남. 예. 예수님의 부활과 우리가 연합되어서 다시 살아났다. 이게 뭐냐면 중생이라고 얘기해요. 예, 다시 태어났다라고 얘기해요. 예, 거듭났고 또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 승천과 함께 그분 안에서 in Christ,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늘로 올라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 그리스도 몸 안에서 우리가 거하게 되어진 것을 구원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 안에 이루어진 거예요. 그것을 그 앞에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예수님의 했으면은 우리가 뭐 죄를 더 지어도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아니다. 우리가 전에는 어디 있었어요? 이 법 아래 있었어요. 법의 지배를 받, 여기에 죄의 종노릇 하고 있었는데 이제 우리의 소속이 바뀐 거죠. 어디로 들어갔어요? 하나님 안으로, 하나님 나라, 이 선한 영향력 가운데 우리의 소속이 변화되어진 거예요. 예, 여기서 이곳으로 소속이 죄의 종에서 율법의 종에서 넘어가 의의 종이 됐고 은혜의 종이 되어진 거죠. 우리의 소속이 완전히 바뀌게 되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려 그럴 수 없느니라. 이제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주인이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지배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죄의 지배를 받을 필요가 없죠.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예전에는 뭐예요? 죄의 종, 이쪽의 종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어떻게 돼요? 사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어요. 예, 율법의 아래 묶여서 포박을 당하고 죄인이 되어진 거죠. 그래서 그의 종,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예, 죄의 종으로 할 거냐? 근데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서. 근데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예, 이게 복음이죠. 어떻게요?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는 죄의 종이었더니 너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교훈의 본은 뭐예요? 바울이 지금 전하고 있는 복음이겠죠. 복음으로 마음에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그렇죠? 예. 죄로부터 해방되어, 죄로부터 해방되었어요. 예. 이 죄로부터 해방이 되었어요. 이제는 어떻게 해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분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 되시는 거예요. 그분 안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이제 의에게 종이 되어졌어요. 예, 우리는 의의 지배를 받게 되어지는 거죠. 예, 어떻게요? 어떻게요? 교훈의 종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예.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전에는 어떻게 했어요? 너희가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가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어 거룩함에 이르라. 전에는 이쪽을 향해서 살아가는 거죠. 계속 죄에게, 율법에게, 사망에게, 여기에 내 몸을, 지체를, 내 팔과 다리를 여기에 내어준 거죠. 근데 이제는 여기서부터 해방되었다는 거예요. 이 세력으로부터 해방되어졌다. 출애굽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즉 의이신 이 성부성자 하나님에게 날마다 주어서 거룩함에 이르라는 것은 뭐예요? 주님을 닮아가라. 우리가 그런 존재예요. 이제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이 되어질 거예요. 예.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해서 자유로웠어요. 여기에 있을 때는 이 의와 상관이 없었죠. 그런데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냐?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 얻었냐? 예. 이 죄의 종노릇을 할 때 너희들의 삶은 어땠냐라는, 이제 너희가 그때, 그때에, 이때에, 그때에, 이제는, 그쵸? 계속 반복하죠. 그때는 어땠어요? 하지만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라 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예, 그러나 이제는, 너무 깊은 소식이죠. 그러나 이제는 <laughs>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죄의 삯은 뭐야? 죄를 위해서 일을 하면 월급을 받아요. 근데 그건 뭐예요? 사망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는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주 안에 있는 영생이에요. 네. 제목이 뭐예요? 은혜 아래 있는 사람. 우리가 지금 어떤 존재가 되어졌습니까? 은혜 아래 있는 사람이 되어졌어요. 5장, 6장에서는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그리스도와 연합으로 세례를 통해서 소개하고 있어요. 뭐냐면 그분과 연합돼서 함께 죽고 함께 살고 그분의 소속이 되어졌다. 그분 안에 거하게 되어졌다. 예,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죠. 은혜 아래 있다. 예.
아멘, 아멘입니다. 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어디 계세요? 우리 은혜 안에 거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은 은혜입니다. 상황이 어렵고 또 구정물을 밟을지라도 우리는 어디요? 은혜 안에 있어요. 그래서 그 은혜가 우리를 다스리고 마지막에는 뭐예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 은혜 아래에 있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에요. 예수님 안에 있는 영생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주인이 바뀌고 소속이 바뀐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영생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 영생을 지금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그 영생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이번 한 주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